좀만 더 힘을 내자. 오늘은 오랜만에 리피드데이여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나나 2개에 단백질 쉐이크 먹었습니다. 괜히 헛헛해서 크래커까지 먹어줬어요. 머리꼴이 개 그지 같지만 그 그지꼴로 바로 운동하러 와줬고요. 등 운동 좀 해주고 오늘은 천국의 계단 레벨 한 단계 더 높여서 타줬어요. 아, 근데 어제 애플워치 충전을 안 하고 자서 하던 도중에 중간에 꺼졌어요. 아. 점심은 평소보다 양 늘려서 먹어줬고요. 간식으로 막군밤을 먹었는데 리피드데이 핑계로 2개 먹었어요. 저녁도 점심이랑 똑같이 먹어줬고요. 오늘 친구가 일하는 곳에 왔는데 저 다이어트 한다고 단백질 쉐이크를 이렇게 사다 줬어요. 너무 든든해. 퇴근하고 등산 가방이랑 신발을 사려고 잠깐 데카트론에 왔는데 일단 가방 사는 건 실패했습니다. 신발은 결국 다시 호카로 왔고요. 그래, 신발은 그래도 좋은 거 사야지 하면서 제 생에 제일 비싼 신발을 사게 됐어요. 아우, 오늘 운동도 하고 출근도 하고 쇼핑도 하고 너무 피곤하네요. 이제 좀 쉬러 가볼게요. 안녕.